우린 강건해야 됩니다. 예, 우리 그렇게 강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문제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믿음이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믿음이 문제입니다. 믿음이. 우리 이 시대를 우리는 참을성 없는 시대, 인내가 없는 시대라고 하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좀 인내를 주시옵소서. 지금 당장 인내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퀵 서비스 하시는 분인 줄 알고 우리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은 급하게라도 하면 빨리 응답해 주셔야 되시는 분으로 우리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조급 증세가 오늘 우리 현대를 위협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스마트폰이요, 사백만 대가 팔립니다. 하루에. 하루에 오백, 오천만 권의 책이 출판이 된대요. 하루에 오천만. 아, 오백, 오천, 오천 권. 하루에. 그러니 얼마나 많은 정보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가 뭘 하나 알기 위해서는 그저 폰만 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요즘 결혼하면은요, 삼분의 일은 인터넷에서 데이트해가지고 결혼한대요. 결혼하고 싶으면 앞으로 인터넷도 잘해서 돼요. 여러분, 만하탄에서, 뉴욕의 만하탄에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게스하시는 분은 내가 상급을 드릴 텐데. 브로드웨이 아닙니다. 무슨 엠파이어 스테이트, 트윈 타워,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센트럴 파크 아닙니다. Statue of Liberty 아닙니다. Fifth Avenue에 있는 애플 회사 앞에서, 거기에 가면은 애플이라는 이런 사과를 거기다 상자, 클리어 크리스탈 상자 안에다 집어넣고 그 안에서 그렇게 사진을 많이 찍는데, 소셜 네트워크 시대라고 하죠. 트위터, 구글, 인스타그램, 페이스타임 뭐 이런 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에서 살면서 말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런 게 참 좋은데 어떤 면에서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하나의 여리고가 될 수 있어요. 여리고성. 저는 오늘 이런 여리고성을 맞은 우리들이 그 앞에서 우리가 포기하고 그 앞에서 우리는 어쩔 수 없지, 이 시대가 이렇게 가는데 우리 자녀들이 그 시대를 따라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리고성 앞까지 왔어요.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이나 되는 긴 광야 생활이 이제는 끝났어요. 먼 길을 왔어요. 그런데 이 사십 년 동안 이제 세월이 끝나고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리고를 통과해야 되는데, 오늘 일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인하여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 없더라. 한마디로 어렵다는 거예요. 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라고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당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는 고민하죠. 우리는 좀 더 신앙으로 바르게 살려고 하면 항상 우리에게는 영적 싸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런 싸움을 우리가 승리하면서 나갈 수 있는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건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고민조차도 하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지금 메말라 있어요. 가뭄이 왔어요. 감격이 사라졌어요. 찬송 불러도 찬송의 감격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어떤 은혜도 없고 이런 범람한 정보 시대에서 우리가 살면서 그저 이거는 하나의 그냥 어떤 옛날에 있었던 일이고 오늘은 우리가 이런 정보로 우리가 살고 알아야 되고 나가야 되는, 그래서 이런 나태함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여리고 성 때문에 돌아가릴 거구나 생각하고 자녀 교육 때문에 우리가 못하고 무슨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못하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문제의 해결점을 우리에게 얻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전략이 무엇인지, 우리 앞에 있는 이 여리고를 어떻게 점령할 것인지 한마디로 따라하겠습니다. 순종과 믿음. 예, 오늘 우리가 여리고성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순종과 믿음이며. 자, 오늘 설교 다 했습니다. 우리가 여리고를 이길 수 있는 것은 딴 거 없어요. 순종하고 믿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 네 손에 붙였으니, 내 손에 붙였다 그랬어요. 여리고의 강한 왕과 여리고의 용사들을 하나님이 그들의 손을, 그들을 그들의 손에 붙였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오늘도 이 교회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을 이미 내 손에 붙이셨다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삼 절에 보시면 너의 모든 군사들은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사 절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행할 것이요 제칠 일에는 성을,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오 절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울려 불어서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에 백성은 다 큰 소리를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여러분, 여호수아가 지금 누구예요? 이 장군, 전쟁의 그 경험이 있는 장군, 전략을 세우는 그 장군이 어린 아이들이라도 이 작전은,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작전이에요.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그 작전의 명령을 들었다면, 전략을 들었더라면 우리는 아마 가만히 안 있었을 거예요, 대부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왜 일곱 제사장이 일곱 나팔을 불고 그 마지막 날에 나팔을 불 때는 길게 불 때는 그렇게 큰 소리로 외치라고 했는가? 왜 하나님께서 이런 전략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육 일 동안 그리고 칠 일째 이렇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루를 그렇게 돌고 돌 때 그들의 그 하루가 얼마나 길었겠어요? 육 일 동안 그렇게 도는 것이 그냥 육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런 작정, 왜 한 번에 그냥 무너뜨리지 않으시고 왜 육 일 돌게 하시고 일곱 번째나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 외칠 때 무너지게 하셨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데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육 일 동안 칠 일째 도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구나. 이 성벽 돌 하나도 우리는 움직일 수도 없구나. 그 고백이 나온 후에야 하나님이 그 성벽을 무너뜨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라 할 때 가고 서라 할 때 서고 하라 할 때 하고 하지 말라 할 때 하지 말라는 그 지시에 우리가 따를 때 그때서야 비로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순종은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져 내렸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그 명령에 믿음으로 그렇게 육 일 동안 돌았더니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돌았더니 무너져 내린 것을 바로 믿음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순종이 믿음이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그랬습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떤 우리 인간적인 전략, 내가 머리가 비상한 머리, 나의 어떤 경험, 노력, 어떤 무슨 그런 것들이 아니고 우리의 힘은 믿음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전략, 우리의 노하우, 우리의 어떤 인생의 경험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인생을 살다가 아프고 상처받고 또는 노력하고 터득해서 얻은 그런 모든 경험들은 우리를 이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우리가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믿음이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걸 꼭 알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곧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이런 모호한 전략을, 이해하기 어려운 전략. 여러분, 전쟁을 우리는 한 번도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칼 가지고 우리가 싸운 적도 없고 나가서 전쟁해본 적도 없지만 이 전략은 우리는 no, no way. 소위 이 성을 함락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힘을 모아서, 우리가 군사력을 모아서, 무기를 모아서, 돌을 많이 모으고 무슨 화염을 모아 활을 만들어서 더 우리가 전쟁을 해야지. 전략을 똑바로 세워서 무슨 공급받는 그 줄을 막든지 아니면은 그 안에서 그냥 굶어 죽게 해서 할 수 없이 문 열고 나오게 하든지 뭐 그런 전략을 세워야지. 이게 그냥 말없이 이렇게 도는 게 무슨 전략입니까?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런 전략을 세우고 너희는 외치지 말며 음성을 들내지 말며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하면 외치라. Do not say a war cry. Do not give a war cry. Do not raise your voice. Do not say a word until I tell you to shout. 아마 우리가 그 지시, 그 지시, 지, 지, 그 명령을 받았으면 아마 우린 말이 많았을 것 같아요. 저희 집 식구가 네 명인데요. 저희 집 식구는 대부분 조용해요. 예, 말이 별로 안 해요. 각자 자기 방에 들어가서 할 일하고 그냥 또 뭐 자기 일 하는데, 한 번은 이렇게 새신자님들 이렇게 모여서 우리 집에 점, 저녁을 한번 이렇게 대접했는데, 예, 조금 시끄럽더라고요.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어느 집사님은 밖으로 문 벗고 나가요. 정문으로. 그래서 왜 나가십니까? 그랬더니 너무 시끄러워서 못 있겠다고. 아이들도 있고 막 얘기하고 음식 먹고 하니까 너무 소리가 큰 거예요. 근데 다 가고 나시니까 또 정상으로 노말로 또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민수기에 보면은 육십만 명이 나왔다 그랬어요. 장정만. 물론 뭐 그 사이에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 사람도 있겠지만 또 거기서 태어난 사람도 있는데 장정 육십만 명이 그저 한 사람이 한마디만 했더라면 육십만 마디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말이 시끄러웠겠어요. 야, 이래가지고 무슨 전쟁을 이기냐 말이냐? 이거 착각하는 거 아니냐? 우리 죽이려고 여기 온 거 아니냐? 이건 누가 이따위 아이디어 낸 거야? 이렇게 한마디씩만 했다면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우리의 말이 아침과 저녁이 다른다고 하는데요. 만일 말을 하였다고 치면 금방 오합지졸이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do not say a word.
말하지 말라. 실제 여리고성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야고보 사도는 얘기하죠. 우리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그랬고요. 우리의 말에 덕이 되지 않는 말, 거룩하지 않는 말, 지혜롭지 않는 말 때문에 그 내뱉은 말 때문에 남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보다도 지킬 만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언어를 지킬 수 있는 거룩한 언어를 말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살아요. 뭘 먹어야 되는지, 무슨 거 좋은지. 그런데 우리 건강, 이 육체 상태의 건강을 보려면 의사 선생은 꼭 우리 혀를 보면 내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혀의 색깔이 어떤지, 그의 침이 지금 많은지 말랐는지, 그 혀를 내밀 때에 혀끝이 부들부들 떠는지 아니면 안 떠는지 그런 걸 보고 우리의 육적 상태를 금방 알 수 있대요. 그런데 우리 혀에서 나오는 말을 보고 우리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저희 혀에서 나오는 언어가 우리 영적 건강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육십만 명 넘는 이 백성들이 광야 출생이잖아요. 힘든 고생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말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그의 말을 따라서 말하지 않고, 이게 공동체의 힘이었어요. 이스라엘의 힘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일치단결. 여러분, 공동체가 이렇게 모일 때요, 얼마나 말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 말이 많지만 우리가 그 고... 여러분, 이 전쟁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다른 의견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렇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의 일치를 가지고 공동체의 일치 단결을 통해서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기가 막힌 말을 우리는 잘 안 읽는데요. 여기 마지막 잔다는 말을 우리가 한번 보겠어요. 여러분, 잠이 오겠습니까? 잠자는 분들 한번 얘기해 보세요. 지금 잠이 옵니까? 전쟁, 전쟁이 있는데? 지금 한 바퀴 돌고 와서 지금 이제는 집에 진영에 가서 잔다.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잠은 피곤할 때 자는 거예요. 그렇죠? 저녁에, 밤에. 대낮엔 잘 안 자요. 우리는 아침에 커피 마시고 잘 안 자잖아요. 근데 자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그 다음날 또 돌고.
여러분, 말을 많이 했을까? 아마 진영에 돌아가서 아니 이거 우리 한번 이거 한번 돌고 났는데 이거 이거 아무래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해가 우린 안 된다. 이거 설명이 필요해. 이건 비합리적이다. 이거는 전략이 없다. 그런 설, 설명을 요구할 사람이 한두 명이라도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아마 과반수가 아마 그런 요구를 했을 거예요. 이거 누군지 빨리빨리 얘기해봐. 누가 그랬어? 여호수아가 그랬지. 여러분, 교회 말입니다. 이 교회는 소통이 있어야 돼요. 이 리더들이나 어디 교회 지도자들이나 누가 이렇게 소통을 해줘야죠. 교회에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소통을 하면은 이게 바로 하나님의 목적인지 우리가 알고 우리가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무슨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는 소통이 끝나면 조용히 말 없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우리가? 여리고성을 허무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길밖에. 세상을 이기는 힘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Degree 가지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돈 모은 거 가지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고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선생이 필요하죠. 야고보 사도도 선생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선생은 필요하지만 말을 많이 하는 선생의 위험의 말씀을 했잖아요. 선생은 필요하지만 선생이 부득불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요. 말씀을 가르치는데 높고 엄격한 기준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을 많이 한다면, 가르치기를 원한다면 그만큼 우리는 높고 엄중한 기준을 가지고 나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말을 하는 것은 위험성에 대해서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주부들, 우리 집사님들 있죠. 여집사님들은 하루에도 일어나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해요. 오늘 또 뭘 만들까? 뭘 먹을까? 그렇죠? 하루를 또 오늘 또 뭘 해줄까? 하루 종일 그런 생각만 하실 거예요. 그렇죠? 안 그러시는가 본데 우리는. 또 토요일 날 밤에 되면 아 주일날은 또 뭘 해가지고 음식 가져갈까? 아침에 일어나면 아 또 애들 뭘 또 해줄까? 남편 저녁을 뭐 해줄까? 우리는 이런 음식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가지고 하지만은 우리 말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하루를 시작합니까? 오늘 또 무슨 말을 내가 하면서 살까? 내가 그분을 만나면 내가 어떤 말을 할까? 우린 이거는 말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나오는 대로.
인류 역사상 말이 빨리 돌고 범람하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한국에서 일어난 뉴스가 금방 우리가 여기서 알게 돼요. 이제 여기서 일어난 뉴스도 한국에서 금방 알고요. 이 언어 폭발, 언어 홍수 시대에서 너무 살다 보니까 어느 게 진짜인지 어느 게 가짜인지 이렇게 분간하기도 어려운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뉴스도요, 한국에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뉴스도 무슨 케이비에스, 무슨 씨비에스 뭐 또 다른 게 있고 뭐 진보가 있고 뭐 뭐가 있고 다 있대요. 어느 거 하나만 들으면은 거기는 계속 까는 얘기만 해. 그것도 잘 들으셔야 돼요. 신문도요, 종교신문 중에서도 어떤 신문은 항상 교회 까고 무슨 성도 까고 장로 까고 목사 까고 하는 그런 신문만 있어요. 조심히 읽어야 돼요. 어느 게 진실인지 어느 게 많이 너무 홍수 시대라 이제는 우리가 이거를 분간하기 어려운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그러나 한 가지 아세요. 내가 내뱉는 내 말이 우리 자녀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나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내 영혼에게 영향을 줘요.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빈약해질 수 있고 비겁해질 수 있고 더러워질 수 있고 두려워질 수 있고 추악해질 수도 있고 우리가 말하는 것 가지고 기뻐할 수도 있고 건강해질 수도 있고 감사할 수도 있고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의 말에 의해서. 그럼 또 다른 면으로 우리 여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수백 명, 만 명이 지금 밖에서 돌고 있어요. 성 밖에서. 다들 지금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수백만 명이 지금 육십만 명이 돌면서 감자 까고 옥수수 먹으면서 막 시장바닥 같이 막 떠들고 이건 누구 아이디어냐, 이거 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순종해야 되느냐 했다면 어떻게 바뀌었어요, 거기서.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육십만 명이 다 도는 거예요. 어느 게 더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저녁에 한번 돌고 나더니 가서 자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 또 와서 또 돌아요. 그걸 여섯 번 돌아. 어느 게 더 두려웠겠어요? 우리 생각은 비이성적이고 전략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고 이미 여리고성의 간담은 녹았고 그들은 이미 패배한 전쟁을 맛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하지는 않아도 순종할 때 이미 승리가 된 거예요. 아멘입니까?
승리하십시오. 승리하세요. 오늘 이십 절에 보시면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는 동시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가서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취하였다 그랬어요. 여기에 성벽이 무너졌다. 저는 이 성벽이 무너져 내릴 때의 그 감각, 감격이 어땠을까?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앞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정말 우리가 돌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그 성벽이 있었을 때 그 답답함과 두려움과 그 어떤 할 수 없는 어떤 그 무기력함을 있던 것이 와르르 하고 그 성벽이 무너질 때 그 감격이 어땠을까요? 아마 우리 같았으면요, 스마트폰 셀피를 해서 이렇게 찍고 난리 났을 거예요. 아마 사진 찍고 빨리 또 텍스트해서 우리 집에 있는 친척에 기다리는 친척에 보내서 이거 봐라 우리 성벽이 무너졌다 하면서 무너졌다고 얼마나 많이 얘기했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딱 한 번 성벽이 무너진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무너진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문제, 우리 같은 어떤 문제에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자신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순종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거니까요. 저와 여러분의 관심도 하나님의 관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또 한 가지 비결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열린 창문이었습니다. 전 이것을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해요. 이 여리, 여리고 성 안에 있는 한 집의 창문이 열려 있었어요. 그 열려있는 창문은 기생 라합의 창문이었고 그 기생 창문의 라합에서는 붉은 줄이 그 창문 밖으로 내려져 있었어요. 그 기생 라합의 창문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 그렇죠? 인스타그램이 지나가고 트위터가 들끓고 구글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시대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시대에서 우리에게는 딱 한 가지 열린 창문이 하나 있는데 그 창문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할렐루야. 교회는 열려 있는 거예요. 교회는 항상 열려 있고 그 붉은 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 찬양 부른 대로 보혈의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열릴 수, 무너뜨릴 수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난공불락인 이 시대, 이 여리고 같은 이 시대, 그저 출세해야 되고 그저 어떻게 정보를 얻어야 되고 캐내야 되고 무슨 뭐 명예를 얻어야 되고 하는 이 시대에서 이 붉은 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붉은 줄이, 이 복음이 바로 우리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숫자적으로 어떤 사람의 힘으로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런 문화와 퇴폐 문화, 도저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얼마나 험난해졌어요. 이 시애틀만 봐도, 워싱턴주만 봐도 얼마나 험난해졌어요. 그러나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 후세들에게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줌으로 그들에게 우리 앞에 막힌 문제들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성중에 있는 것을 다 멸하되 남녀 노인과 유아과 나, 나귀와 칼날을 다 멸하고, 오늘 이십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명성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여호수아의 이름이라 그랬는데 어떤 한 인물의 이름이 아니에요. 조슈아라는 그 이름은 구약의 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조슈아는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퍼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이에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꿈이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아침에 일찍 나가서 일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십니까? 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고 그들 학교를 보내고 그렇게 열심히 하십니까? 우리 평강교회 왜 모여서 우리가 섬김에 열심히 꿈을 꿉니까? 어느 한 인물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퍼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계승인 예수 그리스도가 온 땅에 퍼지는 그런 역사가 오늘 여리고 성의, 성으로 정말 썩어져가는 이 나라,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지역에 온 땅에 퍼지게 만드는, 그래서 이 믿음의 창문에 붉은 줄을 내릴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고 우리 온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명령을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